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하정이에요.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하정양, 벌써 십이월이네요.
정말 십이월이에요. 근데 전도사님, 저는 사실 겨울이 싫어요.
아니, 왜요? 첫눈과 크리스마스, 방학, 스키, 스케이트, 이 모든 게 있는 겨울이 싫다고요?
네, 저는 시월 다음에 삼월이었으면 좋겠어요.
어머, 왜요? 왜 겨울이 싫은데요? 그거 참 희한하네.
겨울방학 때 쉬는 건 좋지만 사실 추운 게 너무 싫거든요.
아하, 추위가 힘들었군요. 그럼 방학 내내 곰처럼 집에서 쉬어요. 이불 덮고 쑥만 먹으면서.
전도사님, 저 놀리려고 얘기하시는 거죠?
아, 맞아요. 하정양, 하정양을 위해서인지 올 겨울은 롱패딩이 유행이래요.
어, 전도사님이 하나만 장만해 주시면 <laughs>
아, 그런데 하정양, 어, 겨울이 있어야 봄이 더 좋은 거예요. 일 년 내내 따뜻한 나라에 가보면 금방 지루해질걸요? 아, 겨울이 그립다. 눈이 그리워. 이렇게 말이에요.
그럴까요?
그럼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어야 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요.
제가 약간 억지 부린 것 같긴 해요.
그쵸. 그런데 그거 알아요? 성경도 차례차례 읽어나가야 중요하다고 알려주는 성경이 있어요.
그런 걸 가르쳐주는 말씀도 있어요?
그럼요. 오늘은 그 성경을 알려줄게요. 예수님을 맞이하는 성탄절에 제일 먼저 알아야 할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누가복음은 성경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더 확실하게 알려주겠다고 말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순서대로 읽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어떤 사건을 이야기할 때 언제 어떻게 시작돼서 어떻게 일이 벌어졌는지 차례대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순서대로 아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이야기를 시작하는 첫 번째 순서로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그리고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라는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로 성경을 시작하지요. 사가랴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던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녀가 없었지요. 게다가 나이가 너무 많았어요. 제사장들은 제비를 뽑아서 자신의 차례가 돌아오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어느 날 사가랴도 순서를 따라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분향하는 일을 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분향제단 오른쪽에 서 있었던 거예요. 사가랴는 깜짝 놀랐죠. 그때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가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원을 들어주셨습니다.
당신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세요. 그 아이는 커서 큰 인물이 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잘못에서 돌이키게 하고 주님이 오시는 것을 준비할 겁니다. 사가랴는 이 말을 듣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천사에게 말했죠. 아이를 가지기엔 우리 부부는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사가랴에게 이렇게 말해요. 제 말을 믿지 못하는군요. 그렇다면 증거를 하나 보여줄게요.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당신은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 이후 사가랴는 말을 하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성전 안에서 사가랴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천사가 말한 대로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을 했고 결국 아들을 낳게 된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가 태어났을 때 자신의 집안 사람들의 이름 가운데서 아이의 이름을 정해서 지었거든요. 서양에서 누구 일 세, 누구 이 세 하듯이 말이에요. 그런데 엘리사벳은 아들이 태어났을 때 자신의 집 안에 없는 이름인 요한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야 한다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엘리사벳에게 그런 법은 없다고 아버지 이름을 따라서 사가랴라고 하자고 말했죠. 그리고는 말 못하는 사가랴에게 물어보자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가랴에게 지금의, 어, 칠판? 이런 것을 갖다 주었지요. 그랬더니 사가랴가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적은 거예요. 그리고 너무도 놀랍게도 그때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가랴 부부와 요한은 이스라엘에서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가정이 되었죠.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줘요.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박사들, 목자들. 그런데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자라가며 예수님의 일을 돕기 위해 준비된 사람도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아들 요한이에요. 요한은 나중에 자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예수님을 위해 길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신랑을 축하하는 친구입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위해 준비하는 사람이라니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 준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성탄절을 위해서 찬양도 하고 연극도 준비하고 말씀도 외우는 많은 일들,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성탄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성탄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요. 세례 요한과 우리 친구들의 준비들이 하나하나 모아져서 예수님의 오심이 더 의미 있고 기쁜 날이 될 거예요.
저는 주님이 오시는 성탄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이 오시는 성탄을 준비하기 위해 제일 먼저 요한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아하, 저도 그렇습니다.
요한이 예수님께서 오신 길을 준비한 것처럼 저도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겠습니다.
저도 그러겠습니다.
하이바이블 친구들도 함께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럽시다. 하이바이블 친구들도 함께 준비합시다.
전도사님, 정말 멋진 말인 것 같아요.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성탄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니요. 뭔가 사명감 같은 게 생기는데요.
어, 그렇죠? 성탄을 준비한다는 건 곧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올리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러면 좋겠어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는 이렇게 다짐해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성탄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요.
네, 하이바이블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성탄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성탄이 예수님의 오심이 더 의미 있고 기쁜 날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우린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